첨단 풀옵션 원룸 더리안 임대 월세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첨단 월계동 풀옵션 소형 아파트 더리안 일 점 오 룸을 소개합니다. 위치는 광주 첨단 월계동 첨단지구대 대상공원에 인접하고 있으며 롯데마트 도보 삼 분 거리입니다. 본 원룸은 풀옵션이며 수리 및 옵션 교체를 하였습니다. 컨디션 최상이며 입주 청소 완료되었습니다. 전용 면적 또한 타 원룸에 비하여 약 이 평 정도 넓습니다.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오 제곱미터 칠 점 칠 평, 분리형 일 점 오 룸, 서양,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, 인덕션, 티비, 붙박이장 두 개, 신발장, 책상, 블라인드. 보증금 삼백만 원, 월세 사십오만 원, 단기 가능하며 삼 개월 이상 보증금 이백만 원, 월세 오십만 원. 자세한 사항은 문의주세요. 첨단 원룸 투룸 오피스텔 소형 아파트는 김 대표와 함께.